자, 보세요. 하나님 나라는 이기는 자의 반대는 지옥이죠. 자, 보세요. 요한계시록 21장에 이기는 자, 7절에 이기는 자, 그리고 반대로 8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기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무슨 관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그리고 8절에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아니니까 두려운 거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 반대니까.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안 되니까 예배를 어떻게 드리겠어요? 예배를 우상숭배하는 거야, 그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의 예배는 서로가 교통하는 예배란 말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는 예배는 교통하는 예배라고, 영의 예배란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영의 예배를 모르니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안 되니까 어떻게? 여기서 어쨌든 멀리 계신 하나님 앞에 막 예배를 드리려고 제사를 드리고 한단 말이에요. 그것이 살인하는 것과 같고 그게 음행하는 것이다. 그게 음란한 거다. 그게 하나님을 네가 알고 하는 거냐? 하나님 모르고 하는 거다. 그럼 하나님 모르고 하는 건 이방인의 제사와 같다. 그건 살인하는 것과 같고 그게 우상숭배라는 얘기죠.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 지금 같은 얘기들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왜 두렵냐? 진짜 예배를 드리는 적이 없으니까. 진짜 예배를 드리지 못하니까 두려운 거란 말이에요. 무섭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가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근데 아버지와 아들 관계는 아버지가 어떻게 하겠냐고, 여러분. 아버지가 아들한테 선한 것으로 좋은 것으로 갚아주지 않겠습니까? 선하고 인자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쫓아와서 도와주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아니, 그러니까 하나님은 결국에는 우리를 좋은 것으로 갚아주게 돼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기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열심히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 멀리 있는 하나님이니까, 가까이 있는 하나님이 아니니까, 예배는 열심히 드렸는데 우상숭배, 예배는 열심히 드렸는데 그게 희생제사 살인한 것과 같다. 예배는 열심히 드렸는데 그게 음란한 거다, 음행하는 거다. 이게 그런 얘기. 근데 예배는 열심히 드렸는데 거짓말로 예배 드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의 예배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진리의 말씀이니까 아버지의 말씀으로 예배하라는 얘기고요. 그게 음란하지 말란 얘기는 서로 하나님하고 떨어져 있지 말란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가 돼서 영과 영의 만남이 있어야 이게 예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사람이 지금 하나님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질 것이다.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사람이? 예배 철저하지 못한 사람이, 예배 잘못 드린 사람이. 그럼 예배를 왜 잘못 드렸다 이 사람이? 하나님을 모르고 예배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모르고 예배한 사람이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진다. 그게 둘째 사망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첫째 부활에 동참한 사람들을 이 교회에 모이라고 해가지고 하나님 뭐 하는 거냐면요, 예배드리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 근데 예배가, 우리는 예배드리라 그러니까 예배를 갖다 막 이렇게 막 두 손 높이 들려 막 이렇게 막 딱 이렇게 올려드려야 드리는 줄 아는데, 예배를 드린다 그러니까 막 드려야 돼요. 예배를 갖다 막 이렇게 막 보자기로 싸가지고 막 우리로 드려버려. 그냥 우리로 드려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니까 예배를 드려라, 예배를 드려라 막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예배 드리는 줄 알아. 또 근데 그게 왜 나왔냐면 예배 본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그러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배 본다, 예배 본다. 야, 예배를 보는 게 뭐냐? 예배를 드리는 거지. 또 그렇게 해서 야, 예배 보러, 야, 예배 보러 가자. 그 옛날에 그런 말 많이 해요. 예배 보러 가자. 그러니까 야, 예배를 보는 게 뭐냐? 너 예배 구경하러 가냐? 예배 드리러 가는 거지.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예배를 이제 막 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막 열심히 드리는 거예요. 자기를 막 정성을 다해서 막 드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그래야 예배 드리는 줄 아는데 성경의 예배는 드리는 그런 예배가 아니에요. 성경의 예배는 영과 영의 만남의 예배란 말이에요. 영과 영의 만남. 하나님도 영이시고 내 영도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만나는데 뭘로 만나냐면 진리의 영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만나게 된다는 거죠. 진리의 말씀이신 하나님이니까 그분을 진리의 말씀 안에서 네가 만나고 깨달아. 아하, 하나님 마음이 이런 거였구나. 하나님 뜻이 이런 거였구나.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틀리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 이기는 자라는 게 그냥 막 싸워서 이기는 게 이기는 자가 아니구나. 완전히 지는 자가 이기는 자였구나. 내가 죽는 자가 이기는 자였구나. 내가 완전히 죽을 때 천국으로 옮겨지는구나. 이것을 이제 얘기하는 거였구나. 아하, 이런 뜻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깨닫는, 이해하는, 이 깨닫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데, 이렇게 깨닫는 것이 생명나무 먹는 것입니다. 뭘로 먹었겠어요? 여러분, 생명나무 어디 있어? 먹어보게. 나도 먹어보게. 가져와봐. 생명나무 열매 좀 가져와봐. 내가 먹어보게. 어디 있냐고. 이 말씀입니다. 말씀이 선악과 열매가 있고 생명나무 열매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진리의 말씀을 생명나무 열매라 그러는 거야. 그럼 진리의 말씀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생명나무 열매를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먹는다는 말은 어떻게 먹는 거야, 그럼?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야지 먹는 거지. 그게 깨달아지면 먹는 거란 말이야, 그게. 그래서 아하, 이 말이구나. 그런 말씀이었구나. 아, 옳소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아하, 그런 말씀이었구나 하면 먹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생명나무 열매를 먹는 거예요. 씨가 심겨지는 거예요, 속에. 하나님 말씀이 이게 씨가 심겨짐으로 생명나무 열매를 먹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예배가 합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이시고 나도 영이니까 예배가 서로 만나는 거예요. 서로 이렇게 만나는 거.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진짜 선하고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왜 두려워한다고요? 왜 두려워할 것 같아요?
아버지가 아니니까 두려워하는 거예요. 이분이 목자가 아니니까 두려워하는 거예요. 사람이 결핍이 있고 부족함이 있죠. 그 어떻게 하면 해결한다고 그랬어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면 해결한다 그랬죠. 시편 23편 1절의 말씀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다. 자기가 항상 부족하고 결핍 있고 내 맨날 잘못하고 죄짓고 실수하고 뭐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자기가 어떻게 하나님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하나님 멀리 계시니까 자기가 어떻게든지 잘해야지만이 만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두렵겠냐 이거야. 얼마나 무섭겠냐 이거야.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 그게 다 살인하는 것과 같고 거짓말하는 사람이고 음행하는 자고 흉악한 사람이고 우상숭배하는 자들이고 이게 점술가들이다. 그런 자들이다 이거야. 이게 다 그런 예배자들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요한계시록 21장 8절의 말씀에 이런 사람들, 그런 예배자들, 하나님이 원하는 예배가 아닌 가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이방인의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과 같은 자들, 이런 사람들은 불과 유황못에 타게 될 것이다. 영원히. 그게 둘째 사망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어떻게 해야 돼? 내 결핍과 부족함이 있다 하면, 아하, 내가 죽긴 죽어야지. 죽어야 교회에서 천국을 누릴 수가 있잖아요. 땅의 천국에 누리다가 하늘나라 천국으로 옮겨가는 거잖아요. 그럼 땅의 천국에서 어떻게 해야 돼? 나를 죽여야 되니까. 나를 태워버려야지. 말씀으로 태워버려야 되고 나를 죽여야 되잖아. 그렇죠? 그러면 나를 죽이고 죽이고 죽이면 어떻게 돼? 생명수 샘물을 우리에게 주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긴 자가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나를 죽이고 죽이고 죽이니까 계속 이기고 이기고 또 이기는 자가 되죠. 그러니까 생명수 샘물을 우리가 받게 되죠. 그러면 진리의 말씀이신 그 하나님, 생명수 샘물 되신 그 하나님, 그분을 우리가 받게 된단 말이에요. 그분을 받게 되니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는 거지. 그게 예배예요. 그런 예배가 진짜 예배라는 거지. 아버지와 아들의 예배, 이게 진짜 예배죠, 여러분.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예배 드린다고 해보세요. 하나님 아버지가 그의 아버지가 안 되면 예배는 헛수고입니다. 아버지와 아들만 예배가 성립되는 거예요. 영이신 하나님과 우리 영들이 만나는 것입니다. 이게 예배란 말이에요. 그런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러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면 내 모든 부족함과 결핍함이 다 사라질 것이다. 아직도 내가 결핍이 있지, 내가 부족함이 있지, 근데 사람들이 날 좀 이해해 줘야 돼. 난 원래 그런 사람이거든. 앞으로도 안 고칠 거거든. 그러니까 난 원래 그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날 이해해 주셔. 어? 내가 고치는 것보다 당신들이 날 이해해 주는 게 더 빨라. 교회는 무덤이라 그랬죠. 네가 죽어. 말씀 들으면 죽어야지. 네가 죽으라고. 네가 예수가 너의 목자가 아직도 안 됐냐 이거야. 네가 와서 말씀을 이렇게 많이 듣고 있는데 네가 예수가 아직도 너의 목자가 안 됐냐 이거야. 예수가 너의 목자면 반드시 너의 결핍, 너의 부족함은 다 사라질 것인데 그게 사라지지 않는다면 이상하지 않느냐 이거야.
그게 사라지지 않으면 뭔가 이상하지 않느냐 이거야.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니 모든 부족함, 결핍이 사라져야 정상 아니겠습니까? 그게 진짜죠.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이죠. 그렇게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니까 양이 천국이죠. 뭐 그게 천국 되는 거지. 양이 뭐 할 게 있어요? 목자가 다 해주죠. 양을 위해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다 해주죠. 할 수 있는 거 다 해주죠. 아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버지가 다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러니까 아버지만 되시면, 하나님 아버지만 되시면 내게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다는 얘기예요. 모든 결핍이 다 사라진다는 얘기야. 다 채워주신다는 얘기야. 이해가 되십니까? 그럼 우리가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가 되면 예배는 성립. 여호와가 나의 목자만 되시면 예배는 성립. 예배요 성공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예배 실패하는 자들 둘째 사망의 해를 받을 것이다. 둘째 사망의 해를 못 벗어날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예배를 실패하는 자들, 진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진짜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는 거죠. 여러분과 제가 예배를 진짜 성공해야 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예배를 드리셔야 됩니다. 자, 요한복음 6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요한복음 6장에 보면 16절부터 21절까지 말씀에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요한복음 6장의 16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인데요. 예수님이 바다 위를 이렇게 걸어오는 장면이 나와요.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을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렇게 돼 있어요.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하시는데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이랬습니다. 자, 보세요. 이 사람들이 무서워했는데 예수님이 오면서 뭐라고 그래요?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요. 자, 예수님은 자기가 누군지를 알잖아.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잖아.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누군지 알잖아. 그러니까 나니까 내가 날 알거든. 내가 날 아는데 내가 좀 날 알아. 그런데 너희들 두려워하지 마. 내가 날 좀 아는데 너희들 무서워하지 마. 왜냐면 내가 나야. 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냈던 하나님이야. 내가 나거든. 내가 날 좀 알아. 내가 생명이야. 나랑 같이 있으면 절대 죽지 않아. 이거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자, 뭐 이 사람들 어떻게 했단 얘기예요? 두려워했단 얘기예요.
이 사람들이 두려워했다는 얘기야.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나니까 두려워하지 마. 안심해. 평안해라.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평안을 전해주지 두려움을 전해주겠어요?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자는 지옥에 가는 거고 평안한 자는 천국에 가는 거야. 그러니까 천국을 누리는 것도 간단해요. 평안하면 천국 누리는 거고 두려우면 지옥 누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 이 땅에서 천국 누릴 수 있는 방법은 주님을 만나면 돼요. 주님 만나면 평안한 거야. 그럼 주님 만나면 주님 뭐라고 하겠어 우리에게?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그럴 거고, 주님 못 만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우린 두려워하는 거야. 조그만 파도에도 막 넘어지려고 그러고 힘들어하는 거예요. 조그만 바람만 불어도 막 힘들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의 인생사에서 너무 힘든 거죠. 막 넘어질 것 같은 거죠. 죽을 것 같은 거죠. 이렇게 그렇게 되는 것은 두려워하는 거죠. 예수가 없다고 생각했을 때, 예수를 못 만났을 때. 그러니까 예수를 만난 자와 못 만난 자는 너무 다른 거죠. 예수를 못 만난 자는 너무 무서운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여기서도 두렵고 여기서도 무섭고 여기서도 힘들게 살다가 고통 고통 받으며 살다가 결국 지옥 가요. 뭐냐고 그게. 둘째 사망이 뭐냐고 그게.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내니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나니까 내가 있으니 평안해라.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잖아. 내가 여기 있으니까 너 평안해야 돼. 천국을 누려야 돼. 기뻐해야 돼. 행복해야 돼. 너 즐겁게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하고 너 죽은 다음에 또 천국. 이게 얼마나 좋은 이야기냐면 이게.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면 이 모든 게 해결돼. 그럼 어떻게 하면 이게 예수님 못 만났다는 말이 뭐예요? 예수님 못 만났다? 안 믿는다는, 못 믿겠다는 얘기고, 예수를 못 믿겠다는 얘기고, 못 만났다는 얘기는 못 믿겠다는 얘기고, 예배가 실패했다는 얘기예요. 예수를 만났다는 얘기는 예수를 믿는다는 얘기고, 그러면 예배가 성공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예수가 나의 목자가 되셨다는 얘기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셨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예배 성공했다는 얘기야. 예배 실패했다는 얘기는 예수가 나의 목자가 아니란 얘기야. 아버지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아버지 안 되니까 무서운 거야. 두려운 거야 계속. 그런 너희들이라는 거지. 그런데 예수님 만나니까 뭐라고 그래? 예수님 만났다면 딱 뭐라고 그러냐면 두려워하지 마라. 내니 안심해라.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요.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두려워하고 있는 자체에 예수가 안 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가 안 왔다면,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이 증거되지 않았다면, 두려워하는 자에게 말씀이 증거되지 않았어. 말씀이 오질 않았어. 그러면 계속 두려워하는 거죠. 세상에 조그만 파도에도 바람에도 막 두려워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가 여러분에게 찾아오시면, 말씀이 여러분에게 전달되면 이제 두려워하지 마라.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런 말이죠. 평강이 있으면 예배 성공이고요. 평강하면 천국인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어떻게 자기들이 원하는 곳에 원하던 땅에 이르렀더라 말해요. 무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려도 말이에요. 하나님이 자기가 원하는 데라면, 하나님이 원하는 곳이라면 딱 그 장소에다 갖다 놓는단 말이에요. 도착하는 건 딱 똑같아. 매일 반이야. 흔들렸다가 도착하는 건 똑같고요. 안 흔들려도 도착하는 건 똑같아. 원래 가려던 거기가 도착하는 장소인데 막 흔들리고 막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거기서 누굴 만나? 예수를 만났어요. 예수가, 아, 예수님이 있으면 나에게 평안이구나. 예수가 있으면 예배가 성공하는 거구나. 예수가 있으면 천국이구나. 이거를 깨닫게 되고 나니까 어차피 가려던 장소에 딱 인도해 됐단 말이에요. 자, 하나님은 우리를 어쨌든 선하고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을 따라다니면서 시편 23편 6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가 너희를 추격하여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너희를 추격하여 너희를 따라와서 인도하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 너희가 거하여 살게 만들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 안에 뭐 하라고요? 천국을 이루라고, 예배 성공하라고, 하나님과 만나 살으라고, 평안히 살으라고, 천국을 살고 있으라고. 두려워하는 자들, 왜 두렵다고요? 하나님 아버지를 못 만났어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인 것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두려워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가 자꾸 속에서 큰 거야? 하나님이 내 속에 아버지가 안 되고 목자가 예수가 나의 목자가 아니니까 내가 너무 커버린 거야. 자기가 또 다른 내가 너무 커버린 거야. 너무 무서운 거야. 죽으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야. 이렇게 내가 더 이상 막 계속 커서 예배를 다 실패하게 만들고 이방인의 제사 같은 것을 드려지도록 나를 위해서, 나를 개인 자기를 위해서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그런 자기의 욕심을 따라 예배 드리는 자가 생겼다. 이게 누구냐 이거야. 이게 누구냐 이거야. 이게 누구냐 이거야. 그게 귀신이란 말이에요. 네가 네 속에서 자라는 하나님의 창조적인 네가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네가 아니라 네가 만들어낸 귀신이 네 속에 있다는 거죠. 여러분 속에서 귀신이 떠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 여러분과 충만하셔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여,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가 되시옵소서. 예배 성공하는 자되게 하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아까 더러운 영들은 다 떠나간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게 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예배 성공하는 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현실을 천국처럼 살아가시는 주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나 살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의 말씀 안에 하나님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천국을 살아가는 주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까 더러운 영들을 다 떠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천군 천사가 보호하시고 방패 삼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뜻대로 살다가 주님 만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